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제40회 영어 교정 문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우선 큰 따옴표로 열었네요. 자, that was good. 그 다음에 세미콜론이죠. 자, 그 다음에 you are very quick and parried the blow with the agility of unexperienced. 예, un 할 때 이게 예, an이 아니라 un이겠죠. 예, unexperienced 예, fencer 쉼표 따옴표 닫고 said the fencing instructor 다음 저기 마침표 닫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자, 약자 처리를 하는데 잘 검토를 해야 되죠. 자, that was good. You are quick and parried the blow with the agility and 자, of, 자, of. 자, 이까지는 별 문제가 없는데, 자, experienced. 잘 봅시다. Unexperienced. 자, experienced. 이때 enced. 자, 여기서 en 약자, ed 약자 이렇게 쓰는 방법이 있고 또 ence 약자 있죠. 어미 약자. 이거에다가 d를 붙이는 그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수 있죠. 또 그 다음에 단어 fencer. 자, fencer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fencer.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역시도 enc 약자를 쓸 수도 있고 또는 en 약자하고 er 약자를 따로 쓸 수도 있고, 예, 칸수는 변화가 없죠. 자, 근데 이거를 어떻게 선택을 하냐, 어떤 게 우선권을 갖느냐, 이게 이 문제를 푸는 관건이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네, 그렇죠. 자, 이게 뭐냐면, 자, unexperienced 할 때 끝에 이거, 자, en 약자와 ed 약자 아니면 enc 약자. 자, 여러분들이 먼저 머리에 떠오르는 것은 아, 어두 어미 약자보다는 온칸 묶음 약자가 더 우선권이 세다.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온칸 약자, 여기서 ed 약자나 이런 en 약자, 이런 하위 묶음 약자가 어두 어미 약자보다 우선권을 가집니다. 하지만 예외가 딱 하나 있습니다. 그 예외가 바로 ence 어미 약자가 들어갔을 때입니다. 자, 모든 법에는 예외 규정이 항상 있듯이 여기에서 바로 그겁니다. 예, ence라는 약자는 어미가 나왔을 때, 어미 약자가 나왔을 때 그때는 온칸 또는 하위 묶음 약자보다는 ENC 약자가 특히 이런 그 예외 규정을 갖고 있다. 예, 그래서 unexperienced 할 때 여기서 EN 약자와 ED 약자를 쓰지 말고 이거를 ENCE, 예, ENCE 어미 약자에다가 끝에 D를 붙여주는 게 맞다. 자, 그 fencer도 마찬가지잖아요. fencer도 보면 원래 이것도 역시 F하고 EN 약자 쓰고 그 다음에 끝에 ER 약자 이렇게 쓰는 게 일반적인 그 우선권의 규칙에 맞죠. 하지만은 예외로 ENC 약자는 예외라고 그랬죠. 따라서 이거 역시도 fencer에서 F에다가 ENC 약자를 쓰고 끝에다가 R을 붙였죠. 그래서 이놈은 맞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이런 어두어미 약자보다는 온칸 묶음이나 하위 묶음 약자가 더 힘이 세지만은 예외로 ENCE 이 어미 약자는 예외다. 요거를 또 기억을 하셔야 되죠. 그거를 아시는 분이 이 문제를 푸실 수가 있습니다. 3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봅시다. Next semester, Whitney hopes to be promoted to grade 6A, 6A죠. 자, 6A 한데, 자, 여기서 자, 어떤 게 의심스럽습니까? 예, 쭉 읽어보시면 특별히 눈에 띄는 거는 하나밖에 없죠. 자, 답을 열어주십시오. 네, 바로 여기서 6A죠. 자, 6A 할 때 A 앞에 1급 점자 기호표 필요합니까? 필요 없죠. 왜? 어차피 A는 약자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알파벳 단어 약자 아닙니다. 알파벳 단어 26개 중에서 A, I, O 이 세 개는 약자가 없어요. 따라서 A, I, O 여기에 1급 점자 기호표가 있으면 그는 거짓이죠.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또 A에 당연히 없을 뿐만 아니라 또 안 붙을 이유가 있죠. 뭐죠? 예, 수표 모드잖아요. 수표 모드는 1급 모드이기 때문에 수표 모드에 이러한 1급 점자 기호표 있으면 이거 안 되죠. 예, 여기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1급 점자 기호표가 필요 없다. 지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 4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우리가 어제 그 오늘의 과제로 나갔던 게 마일리지하고 orangeade. 자, 여기 있었는데, 자, 마일리지 할 때 E의 약자, 그 다음에 orangeade 할 때 E의 약자 쓸 거냐 말 거냐. 자, 여러분들 이 약자에서 특히 이 묶음 약자에서 E의 약자는 좀 신경을 써 달라 그랬죠. 왜? 이 E의 약자는 좀 다른 묶음 약자보다 좀 예민합니다. 뭐가 예민하냐면 접두사, 예. 접두사와 그 다음에 이어지는 그 철자에 이 걸쳐 있을 때, 예, 걸쳐 있게 될 때는 E의 약자를 쓰시면 안 됩니다. 예, 접두사와 그 다음 글자에 이어져 있을 때, 이 걸쳐져 있을 때. 그리고 또 E의 약자는 또 복합어. 자, 복합어에 걸쳐 있는 거는 이거는 EA뿐만 아니라 뭐 다른 거 다 마찬가지. EA, ED, ER, 뭐 OF, 뭐 전부 다 이런 것들 복합어에 걸쳐 있을 때 역시 이거는 묶음 약자를 해주면 안 되죠. 예, 그건 EA도 마찬가지인데, 근데 EA는 하나 더 다른 묶음 약자보다도 하나 더 예민한 거는 접두사에 걸쳐 있을 때도 EA 약자를 쓰면 안 된다. 자, 이걸 기억하시면, 자, 여러분 마일리지. 자, 마일리지는 이거는 접두사 아니죠. 마일은 접두사 아닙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굳이 E의 약자를 풀어 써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어떤 복합어 관계도 아니죠. 그리고 접두사도 아닙니다. 그래서 마일리지 E의 약자를 씁니다. 하지만은 그 밑에 orangeade. Orangeade는 오렌지에다가 aid, 이 음료를 나타내는 예, aid가 붙게 됐죠. 이거는 복합어 개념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EA를 약자로 쓰면 안 되죠. 또 어떤 분들은 아, 여기서 aid가 접미사로 쓰이지 않았느냐. 예. 근데 접미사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왜? EA가 접미사 개념으로 쓰일 때는 EA 약자를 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agree. 자, agree가 동의하다죠. 예. Agree에다가 able. 예. 그래서 agreeable 해서 동의할 수 있는 이런 able이 붙었을 때 이 able 같은 경우는 접미사 개념이죠. 그러면 끝에 agree e와 able 할 때 a, EA가 서로 걸쳐 있는데 자, 이때 약자를 씁니까? 안 씁니까? 약자를 씁니다. 예. 어미 개념으로 있는 이렇게 걸쳐 있을 때는 그때는 씁니다. 근데 여기는 orangeade는 이거는 쓰지 않는 것은 aid도 하나의 음료를 나타내는 것으로 보아서 orangeade는 하나의 복합어 개념을 보기 때문에 이의 약자 안 쓴다. 이거와 똑같이 또 안 쓰는 게 뭐 있죠? limeade가 있죠. LIME ADE. 이거 역시도 라임 할 때 E와 aid 할 때 A, 이거 약자 못 씁니다. 예, 그런 거 챙겨주시면 되고요. 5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이제 오늘의 과제 한번 봅시다. But, 예, but slash and. 자, but slash and. 이때 약자를 쓰느냐 안 쓰느냐. 그 다음 두 번째는 hers slash his. 자, 이때도 역시 약자를 어떻게 쓸 것인가. 이것도 한번 고민해서 한번 점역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